네, 안녕하세요. 4월 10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하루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소원을 들어응답하여 주시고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모든 악의 세력들을 주님이여 제거해 주시고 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 아버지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384장. 예전 찬송가는 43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47장입니다. 창세기 47장 1절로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47장 1절로 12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가로되 나의 아비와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형들 중 5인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우거하러 왔사오니 청컨대 종들로 고센 땅에 거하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일러 가로되 네 아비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비와 형들로 거하게 하되 고센 땅에 그들로 거하게 하고 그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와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또 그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식물을 주어 공궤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언약 백성이 누리는 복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전 황해도 백천이라는 곳에 유진사라고 하는 유명한 부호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진사가 집에서 부리는 하인에게 말하기를, 자네 오늘 조반 먹고 벽란도라는 곳에 좀 다녀올 일이 있네 라고 심부름 보낼 일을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조반 먹고 나서 하인에게 할 일을 알려주려고 하인을 찾으니 하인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 하인은 저녁 늦게서야 나타났는데 자네 어디 있었나 하고 물으니 벽란도에 다녀오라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목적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디론가 바쁘게 가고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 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쁘게 뛰어다니지만 삶의 의미를 모른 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그는 자신이 살아왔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을 보시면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인생길을 달려오긴 했는데 돌아보니 그의 130년 인생은 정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왜 장자권을 탈취하려고 했는지, 왜 아버지의 축복을 그렇게 갈망했는지, 왜 악착같이 돈을 벌려고 했는지, 왜 결혼을 하고 왜 사랑을 했는지 이유를 알지 못한 채 정처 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야곱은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야곱은 인생을 살면서 싸우지 않아도 될 싸움을 싸웠고, 당하지 않아도 될 고난을 자처했고, 잃어버리지 않아도 될 아들을 잃어버렸고, 한 번이면 족할 결혼을 4번 하고, 멀어지지 않아도 될 관계가 멀어지고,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면서 세월을 허송했습니다. 쓸데없이 세겜 땅에 머물다가 외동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세겜 족속을 몰살하는 이런 일도 일어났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의 민주당 대표 이재명을 보면서 그는 뭐 때문에 인생을 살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는 오직 대통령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사는 것, 그 자체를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죠. 문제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치가 아무리 썩었다곤 하지만 그는 썩은 정도가 아니라 악의 화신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가도 불법을 자행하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자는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자손인 야곱과 그 가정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첫째로 하나님은 엄청난 기근 가운데서 야곱 가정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당시 임했던 기근은 전 세계적인 대기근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대기근 가운데서 야곱 가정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애굽에 보내 총리가 되게 하셨고 요셉을 통해서 그들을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셔서 대기근을 면하게 하셨습니다. 둘째, 야곱 가정에 생업을 주셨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는 그들에게 묻습니다. 네 생업이 무엇이뇨? 그때 형들은 말합니다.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오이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우거하러 왔사오니 청컨대 종들로 고센 땅에 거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들은 애굽에 정식으로 거주할 수 있는 영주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야곱 가정이 번성할 수 있는 기반을 주셨습니다. 11절을 보시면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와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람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고센 땅 람세스에 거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신들을 목자라고 소개했기 때문이죠. 목축은 당시 애굽에서 가증히 여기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을 목자라고 소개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이 형들에게 그렇게 소개하라 말한 것은 애굽 국민들과 분리된 곳에 거주하면서 애굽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 혈통적으로 종교적으로 순수성을 보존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고센은 비옥한 토양과 방목에 적합한 곳으로 알려진 나일 삼각주 동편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곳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과는 달리 그들의 독특한 정체성과 관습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 것이죠. 그리고 요셉의 몇몇 형들은 바로의 짐승들을 주관하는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6절을 보시면 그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권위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이런 구절이 나오죠. 야곱으로 하여금 세계 제1의 대제국 애굽의 왕 이 바로에게 축복하는 놀라운 이 권위를 부여해 주신 것이죠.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시며 복을 주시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이 야곱에게 고스란히 전해진 것이죠. 야곱은 바로 이 영적 제사장의 권위를 가지고 바로를 축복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권위가 오늘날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인 우리들에게도 고스란히 주어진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엄청난 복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가정에 이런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야곱이 아브라함의 자손, 언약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112편 1절로 3절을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 언약의 자손들에게 이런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야곱은 130년 인생을 살면서 많은 세월을 허송했습니다. 그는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못했습니다. 자녀들도 그렇게 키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훈련시키고 연단하셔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 언약의 족장이라고 하는 정체성과 권위를 회복해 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 고난도 당하고 실패도 경험하고 또 불신자로부터 냉대와 조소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언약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과 자부심을 가지고 기죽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언약의 자손, 언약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야곱이 많은 세월을 허송하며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끝까지 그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언약의 자손이라고 하는 담대함과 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